Do not waste this chance.
됐다.
We must press home our
야! 대가리 딱 대!
Strike fast and true, and our quarry shall fall. Of course. I grant
<laughs> 데미지 봐. <laughs> 아유, 아팠어요! 일단 메르베까지 한번 가볼까? 메르베 파이터 그 기술도 배워야 되고, 메르베 쪽으로 가가지고 파이터 마스터 기술도 배워야 되고, 가는 길에 용 만날 수도 있잖아요?
Currently here.
초반 마을이어가지고 용이 없으려나? 아이씨, 이브랑탱 용혈청이 진짜 문제다 근데. 메르베로 가는 우차가 있을까? 메르베로 가는 우차가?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우차를 타면은 여기로 가면은 관문역참으로 가고, 저 우차를 타면은 메르베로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안 되면은 진짜 존나 뛰어가야 되는 거임. 그냥 마라토너 빙의해야 돼. 아, 그리고 보니까 마을마다 강화 효과가 다르다고 했었죠?
Welcome to Pure and quality is what you need.
자, 무구왕을 한번 해봅시다.
Want to
그러네요. 이 친구는 강화를 하면은 방어, 그 무게가 줄어드네. 대신에 방어력 감소가 그다지 높지는 않아. 하지만 강화할 수 있다는 게 어디야?
buy.
Safer travel.
우차에 타면 비교적 안전하게 갈 수 있습니다.
Walking everywhere is certain.
That
메르베행이야? 그럼 당연히 내야지, 돈을.
Take that from you.
뭐야.
Wolves there. That was thrilling. I did not.
이랬는데 드레이크가 딱이라고요? 그럼 미치는 거죠, 이제. 눈 감고. 아우, 이까지 왔네. 길드가 어디지? 얘였죠? 파이터 그거가?
By my life, I will.
파이터로 가야지 마스터 스킬 배울 수 있나? 근데 여기에 길드회관이 있나? 여기 길드회관 없지 않아요? 여관이라고? 여관 안 되지 않나? 스킬 바꾸는 거? 직업 변경은 무조건 길드 그것만 될 텐데. 아, 겸사겸사 전직도 할 수 있어?
But enough about me. Did you need to? They're still patching up what.
여드름용 메인퀘라고요? 나뭐 그럼 뭐 해야 돼 이제? 미치겠네. 여러 번 가야 돼요? 갈 때마다 있는 게 아니고. 그럼 우차로 왔다 갔다 계속 해야 되나?
What's wrong? My and the This is rather thrilling.
응?
Let my magics grant you an elemental boon.
이거를 올려치기로 한 방에? 야야, 우차 어디가?
Our foe stumbles. Just one more push.
안 보여 애가.
True, and our fall.
안돼! 우차!
'Tis done. Thank you, Arisen. I'm overjoyed to have completed the task my master set for me. Well,
이런 거 보면은 진짜 그거 안 되는 것 같아. 사이클로스 이빨? 그거 안 부서지는 것 같아. 그 이런 대로라면은 저 이빨 그 검으로 부수면서 그거 됐어야 되잖아. 눈 때리면서 검으로 존나 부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안 됐잖아요. 또 이제 시간이 지났으니까 가면 이제 싸우고 있을 거 아닙니까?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요?
you roaring flame. What bird? Wait right there. Well fought, Arisen.
어? 뭐야 이거 내 공격에 우차 부서졌어? 아니 아군 공격도 맞아요? 와, 와, 씨발 이거리 뛰어가야 돼? 나 지금 있는 위치 어디야? 여기서 이렇게 이 거리를 뛰어가라고요? 아니 아군 공격에는 안 터지게 해줘야죠. 그런 건 존재하지 않는다고요? 아이씨, 아 진짜, 아 진짜 게임, 와 게임 수준 봐.
'Tis play overhead. Let us through without.
아니 저기에다가 초석도 설치 안 했는데
Enemy gained the upper hand. The early griffin gets the worm, as they say.
우차소가 공포 먹어가지고 미친듯이 달려가지고 못하는 경우도 있다고요? 아 쟤네들 좀 어떻게 좀 해봐라. 아니 이거 이래서 이거 어느 세월에 가? 가다가 왠지 약간 그리핀 같은 거 만날 것 같은데 이런 구간대에도 이제 또 그리핀이 있거든요. 진짜 이번에는 달려서 갔으니까 용 있으면 좋겠다. 용이 있으면은 진짜 thank you야. 파이터 관련돼가지고 퀘스트도 깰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용혈총도 모아야 되기 때문에 일석이조거든요. 이게 사람들이 욕하는데 다 이유가 있어. 이거 봐, 이거. 이게 얼마나 고통이야죠? 뭐 미노타우로스까지도 있네? 왔냐?
I would have preferred not to have you quite so soon.
일단은 미노타우로스 뿔 하나 부쉈고
Look at it. The beast can scarce stand.
뿔 두 개 다 부쉈다.
Place strike, what to send it gazing skyward.
Strike fast and true, and our quarry shall fall.
그러니까 이걸로 이제 성공 보상을 할 수 있게. 어?
Splendid.
그리핀이다. 야 그리핀 너 일로 와봐. 아
My curative magics are at your disposal. Wait a moment.
Do not waste this chance.
됐다.
We must press home our advantage.
야 대가리 딱 대!
Strike fast and true, and our quarry shall fall. Of course. I grant
<laughs> 데미지 봐. <laughs>
Quite the view from up here.
See how high I can scale.
<laughs> 아유, 아팠어요? 날개를 때려주고 검이 아픈 거예요, 검이.
I hope you weren't expecting mercy.
<laughs> 뚝배기! 이게 기절추댐 있고 약점 데미지 있고 차징 데미지 있어가지고 센 거거든요. 그렇게 그리핀은 그냥 한 줌의 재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미노타우루스도 그렇고 그리핀도 그렇고 옛날에 눈도 못 마주칠 녀석들이었는데 이거 뭐 그냥 애들 밥이네 이제 그냥. 매지가처는 그리핀 풀피를 삭제한다고요? 그거는 사기라는 말도 부족하다.
Would that ox carts were a bit safer. And a bit swifter, too.
우차 원래 저렇게 빠르게 달려요? 얘네들 만났다고? 저런 거 보면 개꼴 받네. 원래 저렇게 뛸 수 있다는 거잖아, 우차가. 우차 원래 저렇게 뛸 수 있는 건데 무슨 뭐 발레하는 것도 아니고 존나 조신하게 걸음. 모델 워킹처럼 걸음. 별로 안 땡긴다고요? 이거 재밌어요. 해봐요 한번. 게임에 필요한 요소들 다 있고 재미는 보장한다. 근데 그 외에 다른 거는 보장 못함. 이거 마른 고기로 만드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근데 이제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숙성된 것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뭐가 또 필요하지 않나? 아, 그러네. 역순조합에 보면 있네. 아, 두 개가 필요하구나? 하나만 있는 게 안 되네. 두 개가 필요하네. 아니, 왜 두 개가 필요하지? 아니, 이러니까 말리지 못하지. 아니요, 두 개 필요해요. 와, 억까다 진짜 이거는. 아니, 썩어가는 게 두 개가 필요하면은 답이 없는 거 아닌가?
The field of battle is against our
차라리 뭐 썩어가는 거 한 개에다 약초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필요하던가. 아, 말린 거 영구적이라고 해도 도저히 납득 안 돼요. 두 개 필요한 건. 차라리 재료 하나에다가 썩어가는 거 하나 이런 식으로 했었어야 됐어. 말려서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의외로 좀 약간 좀 과학적인 고찰이네. 말리면 실제로 양 적어지긴 하니까. 아니, 그럴 거면 생고기도 말릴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고기 생고기로 말려야지. 그러면 왜 숙성된 것만 말릴 수 있어? 뭔 상관이 있다고. 생고기 말리면은 그거 되는 거 맞아요. 말린 고기 되는 거 맞아요. 안 될 이유가 전혀 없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이제 이거 꼬리를 이렇게 잘라버려야지 이제. 아프겠다. 꼬리 잘려가지고. 쟤는 왜 돌을 던졌냐?
Prepare yourself.
아, 진짜 거의 다 왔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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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 이거 할 때 아님. 이번에는 메르베에다가 무조건 귀로초석 던져놓고 온다. 내가 모드를 설치하는 한이 있더라도 각 마을마다 귀로초씩은 하나는 설치해놔야 되겠어. 엎어진 애들 부 있으면 처형 아니냐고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기는 해요. 약간 다크소울처럼 강력한 애들한테 한 방 때렸을 때 빵 하는 거? 메르베 도착했다. 이 씨발 이까지 왔는데 또 드래곤 새끼 없네. 드래곤 진짜 매우 낮은 확률로 등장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귀로초 그거 안 들고 왔어. 여기서 설치해야 되는데 귀로초를 안 들고 왔어. 옌병. 여관 가면 되냐고요? 당신 천재예요? 알려줘서 감사.
This ladder looks sturdy enough.
뭐야, 창고에 있는 거는 안 썩어?
But enough about me. Do come again.
냉장고가 있나? 관리 맞네. 관리 존나 잘함이네. 냉장고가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우리한테도 그 기술 좀 알려줘라. 마법 이용해가지고 뭐 잘하나 보네. 여기서 이제 우차를 기다려볼까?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귀로초성만 좀 가져갈 수 있는 모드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귀로초성만 어떻게든 활성화시킬 수 있는 모드 있나 근데 그런 거?
Hey, come on.
The day grows dark. Let my magics grant you
눈 감기. 이게 한 번은 가면서 무조건 encountering 돼야 한다고 봐야 되네요. 한 번은 무조건 encountering 된다고 봐야 되네. 또 이제 메르베 가고, 또 이제 메르베 가가지고 이제 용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또 이제 와리가리하고.
Here already.
easier. Fewer monsters are to be found on the main road, though carts travel only by the sun's light.
마물이 적은 도로라고? 하지만 맨날 걸리는걸?
Wolves, faster!
That was impeccably timed, Arisen.
늑대랑 도적은 마물 아니? <laughs> 그러네. 늑대랑 도적은 마물이 아니네, 생각해보니까. 아니, 이거 용새끼 절대 안 와! 분명히 뭐 이게 발동 트리거 같은 게 있나봐요. 넌 뭐냐? 좀 특이한 NPC처럼 생겼다?
I've a knack for combining materials that I hope you'll find useful.
특이한 NPC가 아니라 씨바 폰새끼였네. 에휴씨. 뒤에 마법 지팡이 같은 거 가지고 있어가지고 혹시 마검사 이러고 있었는데 마검사는 옌병. 아, 드레이크를 어디를 가면 만날 수 있을까? 용새끼를. 여기 안개지대나 이런 데로 가면 용이 있을까?
Worn out.
예언이요?
Mightn't we have a rest before pressing on?
아, 근데 그 예언 아무 데서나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볼 수 있는 데가 따로 있지 않나요? 마을에 있다고요? 마을에 뭐 용 관련돼가지고 애가 알려주던가? 이쪽으로 가면 용 있어 막 이런 식으로 알려주지 않을 거 아니에요. 예언이 정확하게 뭐지? 그냥 메인 퀘스트 관련돼가지고 네가 뭘 해야 될지를 알려주나? 렌나르트 호감작해도 그냥 준다고요? 아, 근데 문제가 그거임. 용이 일단 안 오고 렌나르트 호감작하는
Not That's all.
Browsing is enough to scratch the itch.
방법 몰라. 이 아저씨 호감작하는 방법 몰라요. 호감도를 떨어뜨리는 방법은 알고 있음. 그냥 집어 던져버리면 호감도가 떨어질 텐데 호감도 올리는 방법은 모르거든요. 꽃다발을 준다고요? 거래라는 그 항목이 없는데? 이거를 일로 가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선물 기능이요? 아니, 애한테 건네기라는 그게 없지 않습니까? 말 걸면은 너무 수상한 행동은 하지 말게. 요게 말의 전부인데 이거 어떻게 해, 그거를 해?
하루마다 말 걸면 호감도 오른다고요? 아니 무슨 미연시냐고. 그 아저씨를 위해서 내가 그렇게까지? 차라리 파이터 마스터 스킬 안 배워. 아저씨한테 그렇게까지 호감도 쏟고 싶지 않아요.
While in another
아, 벌써 오늘 하루도 끝이 났구나.
No, I'm not.
But Jonas, isn't it your...
Yeah, this world's gone.
뭐야, 또 quest가 있네요? 어, 그래요? 아니 이거가 quest가 갱신이 돼? 동굴이 이거잖아. 일로 가라고?
guide you.
아니 하여간 진짜 main quest 깨기가 참 더럽게 힘들어요, 이런 거 보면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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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전투는 무사하게 끝냈지만 나는 이걸 좀 먹고 싶단다잉?
We mustn't allow ourselves to take each
Well, you don't see that every day. I imagine my master.
result will
다음번에도 이 기세로 끝내자고? 안 될걸? 왜냐면은 이 다음부터는 암성 lizardman 나오걸랑? 아유!
Splendid.
꼬리를 자르기가 쉽지가 않네요. 여기서 이 꼬리를 이렇게 댕강.
Arisen! Are you all right?
뭐 이제 나는 어디로 가면 되는 거지?
A fine place to harvest some ingredients. No harm in being with you.
아, 뭐야 이 녀석. 암성 lizardman 날려보내긴 했는데 별로 그렇게 데미지가 안 다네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찾으러 간다. 아니 근데 그 마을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뭐야? 뭐 아이템이 있는데? 제스퍼? 알부스니까 제스퍼가 나와? 그건 아니겠지? 그냥 우연히 그 제스퍼가 있었던 곳에 겹쳐졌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알부서도 템 줘요? 개미쳤네? 그러네. 운 좋아가지고 보석 나왔던 거네. 나는 이거 캐고 있을 테니까 열심히 잡아줘!
I'm saved. Thank you. I suppose we'll be wanting to report back now.
마을 사람을 보호했다. 에? 하나야? 겨우 한 명 구출하기 위해?
Can't wait to see Sir Jonas birds.
이 고생을? 잘린 꼬리에서 lizardman 꼬리가 아니라 짐승 고기가 나옴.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일단 짐승이라고요? 뭐 그렇긴 하죠. 아, 얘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Rather hard.
Come come.
So, 'twould seem your rescue mission.
How can you say that, Jonas? Now you're just being...
Cruel, am I? And what do you call this? You're banished. All of you.
천장을 집어 던질까요, 여러분들? 피오라네는 추방되었다.
나중에 만날 기회가 있겠지 뭐.
Guess that so many who were once arisen yet live. Though they are arisen no longer, it seems they still retain special powers.
특별하긴 하지. 심장이 없어서 영생을 사는데. 각성자 영생 사나? 아, 그래요?
Generally used as material.
근데 주인공도 영생 사네요? 아, 나이를 999까지 고를 수 있는 이유가 안 늙어서?
Fire's blaze.
드래곤을 잡으면 당연히 심장 앗아간 놈이 사라지니 제자리로 돌아가가지고. 그러면 나를 죽였던 그 드래곤은 내가 못 조지는 거네? 그건 상관없다고요?
That was thrilling.
최근이라고요? 뭐지? 무슨 소리가 들리는데?
Might there be...
Let my magic imbue your weapon with the fury of the elements.
오거구나. 와우, 어퍼컷. 아, 얘는 덜 자란 오거예요?
Our foe stumbles. Just one more push ought to bring it down.
Strike fast and true, and our quarry shall fall.
존나 데미지 쌤. 나는 맨날 오거를 이런 애밖에 못 만났걸랑.
So close a call offers no solution.
<laughs> 배째 자세. 돈 못 줘. <laughs> 아이템 하나 주던데요, 얘가? 아, 이거야? 왜 오거가 이런 거를 가지고 있지? 아, 여자 먹은 거예요? 먹어가지고 애 몸에서 이 바지가 나온 거야? True? 애한테서 이거 나온 이유가 저것 때문이에요? 오거한테서 여성 장비 나오면 맞다고? 그래도 죽기 전에 거사는 치렀네? 이걸 고인 드리블? 그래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Paths to victory. That strategy never would have occurred to me.
뭐야 저거? 왜 저기 촉수물 있냐?
Now that's a surprise.
난죽택인가? 아까 늑대 하나 날라가가지고 저렇게 된 거예요. 그냥 무시하고 가자. 오늘 안개 지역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 안개 지역에 도착했다. 저기는 뭐가 있을지가 늘 궁금했어. 내가 그리핀 타고 날아가가지고 저기까지밖에 못 갔거든.
Almost differing vocation. Right where I want you.
너 근데 뭔데 이렇게 약하냐, 친구야?
My talents lie in combining materials, and I've used them in my possession.
내가 너 같은 애를... 뭐야, 이 새끼 37이나 되는데 이렇게 약했어? 지 고용해달라고 하네. 방금 전까지 두드려 맞는 모습밖에 안 보여줬으면서. 그냥 늑대한테 물려 뒤져, 이 녀석아. 구질구질하게 살지 말고. 아, 이게 안개 지역이니까 그냥 아예 안 보이네. 야, 어딨어? 저거 언데드 보스 아닌가? 아, 씨발, 잠깐만.
Undead 보스 아닌가 했는데 씨, 촉수물 엔딩 당할 뻔했네. 이런 고요함이 계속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뭐요? 이게 고요하다고? 에라이! 아, 야영지 드디어 발견했다. 니가 물리내성이 있다고 해도 날려버리면 그만. 어? 안 날아가네? 아니 이거 물리내성 있으면 날아가는 것도 면역이야? 일어나는 모션 중이라 씹힌 것 같다고요? 오, 안녕 친구? 홈런!
Someone saw fit to camp here, it would seem.
뭐야, 이 새끼 왜 안 날아가? 아, 홈런! 장외 홈런? 캠핑하고 있을 때? 애새끼들 오려나? 안 오네요, 다행히. 가고 아침까지 자고.
I'm all for stopping story, right? I can scarce keep my eyes open.
뭐야 이거 아침인데도 안개지대여서 아침인데도 밤이네 그냥. 이런 지역이군요 여기는. 뭐 알았으니까 됐지?